고향의 봄, 시 은별, 낭송 박영애. 뭉클뭉클 피어나는 추억의 봄향기, 솔솔 불어오는 꽃바람, 고향의 봄이 그리워라. 파릇파릇 지천으로 돋아나는 쑥, 냉이, 달래, 구수한 향수에 유년의 기억이 아릿하게 그리움으로 밀려온다. 푸른 벌판에 아지랑이 피어오르고 복사꽃 흩날리는 고향의 모습이 어렴풋이 떠오른다. 친구들과 깔깔대며 나물 캐던 추억의 봄을 소환하며 고향 어귀를 걸어본다. 풋풋한 들녘에 일렁이는 봄을 가슴으로 음미하며.